자, 안녕하세요. 한끼식사입니다. 삼월 십칠일에 던파 만렙이 풀렸었죠. 저도 당연히 이제 만렙 풀렸으니까 열심히 이제 유튜브 영상도 만들고 던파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런 때였는데, 하필 그때 제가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미크론에 걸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골골대느라 이제 막 알고리즘 그거 땡길 그런 황금기 다 날리고 막 막상 뭐 이렇게 만렙 풀린 던파도 해보니까 뭐, 어? 거적대기 같은 아이콘 에픽들의 열한 브이 스물두 개 에픽을 조합하라고 하질 않나, 뭔 creature로 돈 빼먹으려고 하질 않나. 와, 던파가 진짜 어? 제가 할렘 때도 안 접었었는데 이건 진짜 도저히 못 해먹겠더라고요. 예. 아무튼 뭐 그래도 어찌어찌 꾸역꾸역 하면서 뭐 물록해지긴 하지만은 뭐 여스커 랭킹 이 등도 찍어보고 막 그랬었는데, 바로 다음 주인 삼월 이십사일에 던파 모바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 뭐 모바일 게임 다 똑같이 뭐 하고 그냥 별 마음 없이 그냥 찍먹이나 해보자 하고 해봤는데, 아 진짜 이게 세상에 존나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됐다, 이제 유튜브 방향성을 이제 모바일로 바꿔보자, 이 떡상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아니 알고리즘이 고장이 난 거야. 어? 던파 모바일 유저가 아니라 이제 던파 유저들, 그러니까 제 구독하신 우리 여러분들한테만 이제 영상이 띄워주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던파 모바일이니까 영상을 안 보시잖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조회수가 다 개박살이 나더라고요. 보세요. 예. 제가 난생 태어나서 진짜 처음 유튜브 할 때보다 조회수가 낮아요. 좀 심각한 거예요. 이게 단순히 제가 영상을 못 만든 걸 수도 있어요. 뭐 조회수 땡길 만한 뭐 어그로가 부족하거나 뭐 기술이 부족하거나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지. 근데 아, 이대로 그냥 계속 내가 열심히 하는 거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하고 싶은 말은요, 이제 던파 모바일 전용 유튜브 채널을 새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아니 조금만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만약에 제가 피씨 던파를 계속 그대로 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저도 여러분들 입장에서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나 방송하는 양반이 피씨 던파 내가 하는 게임을 하지도 않고 내 입장에서는 뭐 관심 일도 없는 그 모바일 던파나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막 그게 되게 꼴보기 싫을 것 같긴 해요. 저도 막 명진이 형이 던파 모바일 올인해 뭐 이런 짤방 있잖아. 그거 볼 때마다 되게 꼴보기 싫긴 했었거든. 아무튼 뭐 진작 이렇게 나눠놨어야 됐는데 뭐 그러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 보고 계실 던파 모바일로 유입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게임은 게임대로 이렇게 하시더라도 저라는 사람 자체, 저라는 유튜버 자체한테 좀 어? 애착이 있어서 이렇게 봐주셨던 형님들은 여기 고정 댓글에다가 그 던파 모바일 전용 유튜브 채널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좀 놀러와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이 채널에서 마지막 인사가 될 거라고는 절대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지금 제가 던파 모바일 이렇게 나와가지고 재밌게 하고 있긴 한데 뭐 사람 일 모르는 거잖아. 어, 제가 언제 다시 피씨 던파 다시 하게 될지도 모를 일이고, 그때 되면 다시 이 채널에서 유튜브 영상 올릴 거는 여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약속드릴게요. 아무튼 뭐 세 줄 예약해드리자면은, 첫 번째 이제 던파 모바일로 유튜브 방향성을 바꿨는데 알고리즘이 박살이 났다. 두 번째, 그래서 던파 모바일 채널을 새로 만들었다. 세 번째, 던파 모바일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혹시 관심은 있으신 분들은 한 번만 놀러와 달라. 이거 고정 댓글에 적어드릴게요. 아무튼 뭐 이상 끝입니다.